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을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면 면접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아주 기본적인 사항을 말씀드릴 테니까 뭐 다 여러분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알고 있는 내용인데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을 준비할 때 잘 또 지키기가 힘든 부분이니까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제가 지은 제가 아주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갈아 넣은 <laughs> 취업 스피치라고 하는 책을 오랜만에 좀 살펴봤어요. 그래서 머릿말에 내가 친구들한테 어떠한 메시지를 제일 먼저 좀 전달해 줬을까라고 하는 거를 끄집어냈더니 아, 이 두 가지가 있었구나. 그래, 이것부터 다시 출발하자 라고 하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 여러분들 면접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없어요. 물론 여러분들한테 기업에서 이제 딱 면접 보러 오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 해피한 경우에는 한 10일 이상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굉장히 불행한 경우에는 뭐 내일 모레 당장 면접 보러 오라 라고 하는 기업도 있으니까, 또 이게 코로나19 때문에 막 일정들이 다 어그러지면서 기업들도 뭐 빨리 진행해야 되는 데도 있을 거고, 아니면 우리는 끝까지 대면 면접을 해야 돼서 이걸 코로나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씩 잦아들었을 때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즉 지네 맘대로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언제 면접 보라고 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면접을 언제부터 준비해야 됩니까? 라는 그 질문에 저는 첫 번째, 서류 합격을 했다라고 하는 통지를 받았을 때, 물론 이런 기업들은 중간에 인적성이 있다, 아니면 필기가 있다 라고 하는 걸 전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필기라고 하는 시험 합격자 발표가 나고 나서 기업마다 짧게는 진짜 이틀, 그 다음에 길게는 10일 이상도 주는데, 이 면접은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의 내용이 다 적혀 있고 내가 이런 질문 나오면 뭐 어떻게 대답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감은 있는데 이게 막상 입을 떼면 잘 안 돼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이거는 내가 자기소개는 이렇게 만들고 지원동기는 이렇게 만들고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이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은 또 여러분들이 개인차마다 또 다 다르고요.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일단 잡는 게 낫겠죠. 그래서 저는 서류 합격자 발표가 나면 중간에 필기가 있고 면접까지 갈 때 시간이 어느 정도 있잖아요. 이때 하루에 하나씩의 답변만 좀 정리를 해 놓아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해놓으면 면접장 갈 때 그래도 만들어 놓은 답변이 있고 이것만 연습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 내에서 조금 조금씩만 수정하면 되는 거니까 시간을 좀 벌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걸 준비하지 않고 아이고 면접 아직도 멀었는데 아이 면접까지 갔으면 좋겠다 야. 그때 가서 할랜다 야. 난 말 잘한다 야. 이러면서 준비를 하면 좀 늦어요. 그래갖고 제가 실제로 이제 이번 상반기에도 되게 가뭄에 콩 나듯이 여러분들이 면접 기회를 얻잖아요. 근데 딱 두 부류예요, 진짜. 미리 준비를 하는 친구가 있고요. 아니면 면접 때 거의 다 돼서 지원을 하는 분이 계세요. 그럼 당연히 미리 준비를 한 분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왜? 심적으로 안정감이 있으니까 <laughs> 외워지는 것도 더 잘 외워지고. 그런데 야, 답변은 답변대로 만들어야 돼. 연습은 연습대로 해야 돼. 내일 당장 면접은 다가오고 있어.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 야, 나는 왜 그랬을까? 이 마인드 세팅 자체가 어떤 시점으로 출발하느냐에 따라서 외워질 것도 안 외워지고 안 외워질 것도 외워지는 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은 시간이 정말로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10일 이상이 남은 분들도 또 막상 면접 때가 되면 아우 지겨워 죽겠다. 빨리 면접 봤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뭐예요? 계속적으로 다른 질문들, 이 질문 준비 안 했는데, 이 질문 준비 안 했는데, 이렇게 좀 걱정하시면서 시간이 또 역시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언제 면접을 보러 가든 바로 가든 아니면 조금 천천히 가든 시간 부족한 거는 어쩔 수 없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반대, 상대적으로 똑같이 느껴지는 시간 부족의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잘 습득할 수 있는 컨디션을 갖고 있느냐. 그래서 저는 미리 좀 준비를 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준비의 스타트는 바로 여러분들의 서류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요즘에는 뭐 검색을 하면 기출문제들이 웬만큼은 다 나오니까 어떤 문제가 나올지에 대한 뭐 궁금증이라든지 정보가 없는 그런 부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그런 분들도 역시 가장 기본적인 여러분들의 서류, 그다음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있는 질문부터 준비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막 지원하려고 하는데 정보가 너무 없거나 아니면 PT 면접, 특히 PT 면접 쪽에서의 주제도 전혀 없다라고 하면 그건 결국에 나도 그렇고 내 옆에 있는 경쟁자도 그렇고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즉 내가 쉬운 질문 받으면 옆에 있는 지원자도 쉬운 질문 받는 거고, 내가 어렵게 느끼면 옆에 있는 분들도 어렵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때 이제 여러분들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조금이라도 더 산업에 대한 기업에 대한 이슈 준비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전공 지식에 대한 거 점검하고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먼저 면접 시간, 면접을 준비하는 시간을 조금 늘렸으면 좋겠고, 그 최초 준비할 때 다른 것보다도 여러분들의 이력서와 여러분들의 자기소개서를 좀 먼저 챙겨서 이건 제가 또 다음에 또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력서에서 어떻게 면접 질문을 뽑아내는지, 자기소개서에서 어떻게 면접 질문을 뽑아내는지는 제가 한번 또 찍을 테니까 그 영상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 면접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상대적으로 부족하다고 다 느낍니다. 이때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 시점보다 빨리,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시점보다 빨리 준비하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 그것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면접을 볼 때 여러분들답지 않은 모습들이 좀 나올 때가 있어요. 뭐냐면은 나는 좀 자신감 있게 얘기해야 되고 씩씩하고 긍정적이고 이런 사람으로서 설정하고 준비를 하셨는데 이런 모습들이 잘 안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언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첫 번째 준비했던 자기소개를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 두 번째 준비했던 자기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면접관이 자꾸 여러분들을 쥐고 흔들 때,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준비한 대답이 생각이 안 날 때, 그리고 면접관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을 공격할 때, 그럼 여러분들이 슬슬 멘탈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으뜸 중에 으뜸은 준비한 자기소개를 내가 준비한 대로 하지 못했을 때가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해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어떤 걸 준비했는데 이게 내 의도대로 잘 풀리지 않으면 힘들죠. 그럼 자꾸 말이 좀 갑자기 빨라진다라거나 아니면은 저도 모르게 아, 네네, 아, 네, 뭐 이런 말들을 한다라거나, 제일 큰 거는 무엇입니까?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사람이 기계도 아니고 준비했던 그 컨디션 100% 그대로를 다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면접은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면접은 없어요. 대신에 이제 그 페이스를 내가 끌고 가려고 하는 정신력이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그래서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소위 역효과를 <laughs> 맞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될 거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처음 하시게 되는 입을 떼는 그 답변에 있어서 가장 많이 신경을 쓰시고 연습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자기소개다 라고 한다면 자기소개는 진짜 아주 스무스하게 나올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돼야 평가자를 후킹해서 끌고 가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가 야, 오늘 면접 잘 볼 수 있겠다. 내가 준비한 게 이렇게 되네. 이게 얼마나 큰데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자신 있는 모습도 보여줄 것이고, 야, 요렇게 또 믹싱이 되네. 제일 좋은 건 이거죠. 내가 자기소개를 딱 준비를 해갖고 갔어요. A를 해갖고 갔는데 A가 생각나지 않았는데 자연스럽게 준비했던 B, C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면접을 잘 보는 것은 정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간 정답의 소스를 가지고 요리를 만들어서 제공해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김치찌개만 가져갔는데 김치찌개만 만드는 게 아니라 두부김치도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뭐 제육김치도 <laughs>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김치라고 하는 하나의 소재를 가지고 나는 A라고 하는 요리를 제공하려고 했는데 김치랑 다른 거랑 만나서 다른 요리까지 내가 제공해 줄 수 있는 요리사가 됐네. 이러면은 진짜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야, 내가 이렇게까지 대답을 하다니 그 뿌듯함, 그리고 어떤 질문이라도 조금 던져보세요 라고 하는 자신감이 조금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처음 대답하시게 되는 그 답변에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신경 써서 연습을 좀 많이 하자. 그래서 다른 어떤 질문보다도 그 부분에 있어서 연습을 좀 배로 하자, 배 이상을 하자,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여러분들이 무조건 받게 되는 질문이란 게 있잖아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묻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스타로 만들어내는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경험, 여러분들의 스토리, 이런 것들은 잘 얘기를 해야죠. 힘들었던 경험, 뭐 실패했던 경험, 성공했던 경험, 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자기소개서 상에 그리고 그 기업, 해당 기업에서 자기소개서 항목으로 나왔던 그런 질문들은 평가자가 그대로 할 수 있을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들 입장에선 자기소개서에 똑같이 적어놨는데 또 물어봅니까? 또 물어봐요. 왜? 이분들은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 평가에 안 들어가신 분이니까. 그리고 이분들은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잘 안 읽으니까, 못 읽으니까. 그래서 그냥 또 물어보는 거예요. 야, 여기 한 500자, 600자 되어 있는 내용을 나한테 빨리 짧게 정리해서 나한테 얘기해줘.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얘기를 잘해야죠. 이런 것들을 조금 버벅인다. 예상 질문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물어본 거에 대해서 조금 버벅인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도 전 이건 조금 연습 부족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빨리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정리한 내용을 내가 준비한 만큼 발현시켜도 구현시켜도 여러분들은 되게 자신감이 있을 텐데, 내가 준비한 내용을 제대로 답변 못한다면 여러분들의 자신감은 조금 조금씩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겉으로는 네, 저의 성격상 장점은 열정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전혀 열정적으로 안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전혀 협업할 사람처럼 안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왜? 여러분들의 마인드는 이미 나가버렸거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 눈에서, 내 몸에서 보여주는 자신감이라고 하는 단어, 열정이라고 하는 단어, 비언어적인 면은 이제 뭐 없는 거예요. 평가자 입장에서는 아하, 멘탈이 나갔구나. 아하, 당황하는구나. 그게 어떻게 보면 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또 시간도 되는데 대다수의 분들은 그걸 못 살리죠. 그래서 자신감 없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여주려고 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또 얼마만큼 준비했느냐에 따라, 특히나 제일 처음에 내가 답을 떼는, 그 다음에 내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압박. 압박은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답을 듣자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진짜 어떠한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파악하는 그런 부분인 거거든요. 압박 면접은 그게 전 인성 면접이라고 봐요. 여러분들 꼬집는 게 압박 면접이라고 보면 돼요. 너는 학점이 왜 이따위냐? 너 공백기가 왜 이렇게 기냐? 너는 왜 여기 깔짝깔짝 근무하다가 나왔냐? 너 또 나갈 거지? 등등 그냥 여러분들 꼬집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그런 사람인지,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책임감 있고 열정 있고 사람들과 잘 협력하는 사람인지를 여러분들 꼬집어서 꼬집어서 체크할 수 있는데, 또 거기 꼬집었다고 아야 아파요.
눈물 흘리고 있다라거나 막 눈에 불을 켜고 면접관한테 뭐 대든다거나 그런 부분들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에서 여러분들이 설정하신 나는 오늘 면접장 가서 다른 건 몰라도 좀 내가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란 건 좀 보여주고 오자, 열정적인 사람이란 건 좀 보여주고 오자, 좀 그러한 설정한 모습들을 보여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자기소개 때 말아먹고 내 경험에 대해서 얘기 잘 못하고 그다음에 압박 질문에 대응 잘 못하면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준비하셨던 설정하셨던 모습을 보여주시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면접 준비하는 시간을 좀 확보를 해주시고, 두 번째, 내가 보여준, 내가 설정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할 때 면접 중간중간에 아니면 면접 초반에 나를 괴롭히는 그런 요소가 나오더라도 한번 좀 이겨보자. 평가자와의 어떤 그런 두뇌 싸움에서 한번 이겨보고 내가 설정한 모습을 좀 보여주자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면접이라고 하는 건 뭐 여러분들이 되게 잘났다, 되게 잘났고 되게 똑똑하고 이거는 사실은 뭐 자기소개서의 싸움이고 면접에서는 이제 다르잖아요. 괜찮다. 좀 부족하면 어때? 가르치지 뭐. 다만 인성은 바뀔 수 없으니까 나는 꼬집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면접을 보신 거예요. 평가자분들도 여러분들도 평가자가 그러한 것들을 조금 생각하고 면접을 접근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셔서 요걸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두 가지를 다 포괄할 수 있는 솔루션은 무엇이냐? 연습입니다. 연습이에요. 여러분들은 연습을 얼마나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최소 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50번 이상은 얘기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기본 질문 세트 있잖아요. 자기소개, 지원 동기, 직무 역량, 성격 장단, 입사 후 포부, 경험 시리즈. 이런 부분들만 50번씩 해도요. 이제 웬만한 그 소재거리는 만들어져서 어떤 질문이 나와도 거기에서 좀 뽑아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요리 제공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좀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면접이 뭐 이러한 영상을 본다고 못 봤던 여러분들이 되게 잘 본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취업은 정말로 전 농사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 농사를 짓기 위해서 얼마나 자연은 거짓말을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얼마만큼의 절대치의 노력을 투여했느냐에 따라 좋은 결과와 그렇지 않은 결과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절대치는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의 더욱더 많은 노력을 하셔서 여러분들 면접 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런저런 요행 바라지 말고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것만큼 준비하시되 조금은 더 시간을 투자해서 조금은 더 한 번 더 반복 연습을 해서 시간도 확보하시고 그래서 마인드 세팅도 잘 하시고요. 두 번째, 면접장 가셔서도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모습을 잘 보여주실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메시지는 이걸로 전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